불일스님과 함께하는 밝은 세상 SNS를 통해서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불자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산승은 지금 여기 이곳은 그 전라남도 무안 그 국제공항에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산승은 그 무안 국제공항에서 그 제주항공 여객기 그 사고가 난 곳에 지금 10일째 자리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니까 그 참 눈이 많이 왔습니다. 어제는 그 참 눈보라가 그렇게 많이 그 불면서 기도하는데 참 아주 좀 힘이 들었지만은 오늘은 그 참 눈은 많이 왔으면서 동시에 바람은 그 지금 많이 잦았습니다. 날씨가 추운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이렇게 산승은 그 지금 제주항공 여객기가 좀 사고가 일어난 곳에 지금 10일 동안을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유가족분들과 함께 슬픔을 같이 하면서 고통을 함께 하는 그 자리에 그 3일 전에 유가족분들 그 참 그렇게 그 세상을 떠나신 그 영가님들의 그 시신이 그 유가족분들의 그 품으로 참 한 분 한 분 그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산승은 그 유가족 그 참 시신 안치소가 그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어제 그제와 어제하고 그그제하고 해서 그 마지막 시신 항구 항구 나가시는 그 자리에 시신 안치소 그 참 그 정문에서 그렇게 그 마지막 가시는 것을 떠나가시는 것을 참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어제 그렇게 마지막 그 시신 그 세구가 그 여기 무안국제공항 그 참 그 시신 그 안치소에서 떠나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많이 참 그렇게 참 여러 가지 그 슬픔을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만, 그러나 종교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마음을 담은 그 정성으로 그 한 가족, 그 한 분 유가족 분들의 그 시신이 한 구 한 구 나가실 때마다 정성껏 자리를 해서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리를 또 해서, 또 이제 그 산승은 주로 이제 그 지금 사고가 일어난 곳에서 그 현지에서 그 하루에 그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사고 현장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제 그 여기 그 항공 그 지금 합동 분향소가 차려진 곳에 이곳에서 저녁에 또 그렇게 와서 한 30분 동안 또 합동 분향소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많은 유가족분들의 그 참 시신이 그 참 여기 무안국제공항에서 한 분 한 분 다 그렇게 떠나가시고 원할 때 그 또 가족들이 또 이렇게 이제 모시고 가면서 각자가 또 살고 있는 지역에 그렇게 화장장이나 장례식장에 찾아서들 그렇게 돌아가셨지만은 또한 여기 이 자리에는 그렇게 유가족분들이 다 떠나시고 나서 지금 공항 내에는 많이 한산한 가운데 간간히 이제 조문객들만 이렇게 들어오시고 또 각 기관에서 또 일하신 분들이 또 이렇게 근무를 하시면서 다녀가시고 있습니다. 저는 그 종교의 인의 한 사람으로서 참사 직후 바로 이곳에 내려와서 그 슬픔에 찬 그 유가족들의 그 참 오열하는 그런 현장에서 자리를 함께하면서 한 8일 동안을 같이 하면서 또 혹여나 또 유가족분들이 또 이제 그 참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봐서 또 그렇게 또 오열하는 그 유가족분들의 슬픔에 찬 그 마음을 달래면서 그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또 정부와 또 전라남도 또 목포시청, 광주시청과 또 이렇게 그 무안군청의 많은 공무원들이 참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또 유가족분들을 참 정성껏 보살펴 주시면서 그렇게 참 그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각기 사회단체에서 아주 많은 그 단체에서 그렇게 종교단체에서 또 그 사회단체에서 참 이렇게 많은 분들을 또 이렇게 수용하는 그 공항 내에 그 음식을 또 차려내고 또 봉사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고 또 일부 지금 남아서 또 자리를 해서 봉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대체적으로 일부 사회단체와 또 이제 그 기독교 단체에서 참 이렇게 그 식당을 또 운영하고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산성도 또 그러한 자리에 또 이렇게 오늘 아침에 참 그 한 목사님께서 또 그렇게 맛있는 죽과 또 이렇게 그 호빵을 주셔가지고 요기를 아침에 잘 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참 그 여기 이곳은 또 한산한 가운데 지금 또 산성이 이제 지금 그 현장으로 기도를 그 나가기에 앞서서 또 이렇게 한 10일 동안을 이 자리를 지키면서 기도하고 있는 그러한 자리에 또 이 자리가 또 궁금해하는 또 자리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많은 공무원들이 또 경찰 공무원들 또 소방 공무원들 또 이렇게 그 행정을 또 그 참 행정적으로 일하고 있는 복지라든가 여러 그 기관에서 공무원들이 이 자리를 참 이렇게 지키면서 그 참 정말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그렇게 정성을 내고 참 일하는 모습들을 보고 참 이렇게 산성도 많은 그 자리를 지켜보았습니다. 지금은 그 동안거 기간에 산성이 참 또 절에 있어야 할 그런 부분으로서 또 일부 또 스님네들이 그 참 동안거 기간에 많은 그 정말 생사를 그 참 요달할 수 있는 그 참 그렇게 걸고사나가 정말 그 밤낮으로 수행 정진하시는 그 스님네들이 참 많이 있는 가운데 참 이렇게 산승은 또 참사 현장을 또 선정 속에서 또 미리 본 바가 있어서 이 자리에 그 참 이 자리를 피할 수가 없어서 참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또 여기 그 전라남도 또 근처에 근교에 사찰을 두고 있는 지역 스님들이 또 간간히 또 다녀가시고 또 하셨고, 또 이제 여기는 이제 대흥사가 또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제 또 대흥사에서 또 스님네들이 또 자리를 해서 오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포교사단에서 대한불교 조계종의 그 불자님들이 또 이렇게 부스를 마련해 가지고 참 이렇게 가진 음식들을 또 이렇게 내서 참 어제까지 그렇게 봉사를 하고 돌아갔습니다. 지금은 또 추모 기간 내에 또 이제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그 이제 종교단체와 또 이렇게 그 정부와 또 유가족들의 그 마음을 잘 살펴서 또 이렇게 그 추모 기간에 추모제를 또 잘 그 참 그 유가족들을 마음을 보살피면서 그 잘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 사고 수습이 어떤 정부와 또 항공사와 또 전라남도와 또 진도군청 그렇게 해당되는 그 기관과 또 제주항공사와 이렇게 해서 원만하게 그 사건들이 그 좀 참 유가족들이 정말 한정 그 의욕이 없는 그런 것을 좀 밝혀서 참 진실되게 유가족들이 그 참 그 속 시원하게 그런 그 사고가 수습되어 가지고 원만하게 그 서로 간에 협의가 돼서 그렇게 하루속히 이 참사 현장의 사고가 수습이 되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그러한 점에서 또 이제 그 정치하는 분들은 또 이러한 사고를 정치하는 그 무대로 그 이끌지 않도록 해서 유가족분들의 어떤 아픔을 그 참 이렇게 겪지 않도록, 상처가 되지 않도록 정말 진심으로 그렇게 보살펴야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 나라가 많이 힘들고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 코로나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산승이 이렇게 지금 여기에 지금 내려와 가지고 줄곧 기도하는 데만 매진해 가지고 이렇게 저녁 한 12시까지 여기를 지키고 또 한 그 아침 그 5시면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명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자리를 하면서 또 이렇게 이제 오시는 분들, 유가족분들 또 한 분 한 분 또 그렇게 맞이하면서 또 그렇게 그 마음을 또 달래드리고 또 그러한 가운데 이 또 그 정부 또 기관과 또 행정적으로 또 일하시는 분들에게 그렇게 또 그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분들에게 또 그렇게 전할 수 있는 것은 올바르게 좀 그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부를 하고 있죠. 지금 방송하는 가운데 지금 눈이 또 다시 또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 날씨가 많이 차갑고 참 이렇게 춥지만은 그러나 또 유가족들이 참 그렇게 그 가족을 잃은 슬픔 속에 참 고통받는 그런 것을 또 생각해 볼 때, 또 세상을 떠나간 그 영혼들이 그렇게 한순간에 그렇게 고통스럽게 가신 것을 생각하면은 제가 이렇게 뭐 와가지고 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기도하는 것 자체에서 춥다고 이렇게 그 날씨가 이렇다고 해서 뭐 돌아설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오히려 또 그렇게 아픈 사람들 마음을 또 생각해 볼 때, 세상을 떠나가신 그 영혼들을 생각해 볼 때, 그런 어떤 그 자비 마음으로서 지금 이 현장을 지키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가로속기 그 유가족분들이 마음이 그 치유가 돼서 살아가는데 고통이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라가 많이 어수선한 가운데 또 여기서 기도를 하면서 참 이렇게 또 나라를 위하고 또 국민을 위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 무안국제공항 참사 현장에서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뭐 10일 날인가 해서 또 다시 유가족분들이 또 이제 그 장례식을 또 다 마치고 나시면은 그렇게 그 대책 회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추모제 법회와 또 여러 가지 그 정부와 또 이렇게 그 풀어야 할 그런 부분들을 또 모여가지고 일들을 또 이렇게 그 회의를 한다고 하시니까 모든 것이 원만하게 그냥 잘 풀릴 수 있도록 그렇게 지켜보면서 산성은 모두를 위해서 기도를 정성껏 또 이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또 주변에 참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약간 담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무안국제공항 그 들어가는 입구 1번 출구에서 지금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화원이 참 줄비하게 늘어서 있는 가운데 참 그 안에는 어제 천막 이제 그 유가족분들이 머무시던 천막이 일부 이제 그 한쪽으로 그 치우면서 또 이렇게 이제 그 소독하는 가운데 다시 그 막사를 천막을 다시 제자리에다가 그 다시 설치해 놨습니다.
그동안 그 유가족분들이 시신을 또 찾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한 8일 동안을 머물고 계시면서 또 방역하는데 많은 그런 또 이 또 항공사에서 그 못했던 것을 오늘 어제 천막을 걸고 다시 천막을 펼쳐 놓은 것입니다. 완전하게 천막이 다 걷어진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한참 그 정리 정돈하면서 또 방역이 끝나고 나서 주변을 좀 청결하게 지금 이렇게 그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부산합니다. 그리고 그 1층에는 합동 분향소가 그 공항 내에 또 차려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또 산승이 그 현장에 가서 낮에 기도하고 오면은 그 저녁에는 여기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또 주변에 이러한 가운데 또 이렇게 또 SNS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악플을 달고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유가족분들에게 아픔을 주고 있는 그런 것은 참 이렇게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그런 그 참 너무 상식이었고 그 생각이 없는 분들이 그렇게 장난 삼아서 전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악플에 담아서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 몰상식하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그러한 일들을 그렇게 만들지 마시고 이분들은 바로 내 이웃이고 가족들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같은 국민 동포입니다. 이런 아픔을 함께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서로가 그 이고동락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여기 영상을 또 안에서 찍기는 그러한 상태에서 그 뭐 하고 지금 들어가는 1번 출구에서 이렇게 영상으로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배터리가 많이 소진이 된 가운데 어쨌든 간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그 전하는 곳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 그 건강들 잘 챙기시고 항상 머문 곳에서 모두가 연꽃을 피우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